밤하늘의 별이 유난히도 밝게 떠오른 저녁. 제인은 도윤과 함께 카페에 앉아 지난 은호 유괴 사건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를 나눈다. 난 아직도 믿어지지 않아. 김한이 그 사람이 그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. 제인이 눈을 떨구자 도윤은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는다. 이제라도 진실이 밝혀졌잖아. 우린 더 나아갈 수 있어. 너와 은호 다시 웃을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. 그러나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는다. 다음날 DH홀딩스 회의실. 미라는 자영의 전화를 받고 굳은 표정으로 밖으로 나간다. 강미란 고모, 이젠 진실 좀 인정하지 그래요? 승우가 당신 아들이라는 거 말이에요. 그러자 미라는 이를 악물고 말한다. 내 아들 건드리지 마, 자영. 내가 날 미워하는 건 알겠지만 승우까지 엮는 건 용납 못해. 자영은 잠시 당황한 듯 머리를 감싸쥔다. 내가 무슨 말을 하려던 거였지? 그 사람이 왜 전화했지? 미라는 자영이 또다시 기억을 잃어버리는 모습을 보며 한숨을 내쉰다. 이 사람, 치매가 점점 심해지는 건가? 한편 도윤의 어머니 윤희는 아들의 요즘 달라진 눈빛에 불안함을 느낀다. 그녀는 도윤과 마주 앉아 찻잔을 내려놓으며 조심스레 말한다. 도윤아, 요즘 널 보면 눈빛이 많이 부드러워졌더라. 혹시 그 아이 강재인 좋아하니? 도윤은 멋쩍게 웃으며 차를 한 모금 마신다. 엄마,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응원해주고 싶은 사람일 뿐이야. 그러나 윤희는 곧바로 말한다. 나는 아직도 그 미스가 마음에 들어. 괜찮은 집안이고 내가 결혼하면 든든한 배경이 될 거야. 내 인생 감정만으로 결정하면 안 된다. 그 말에 도윤은 조용히 입을 다물고 생각에 잠긴다. 한편 세리는 또다시 악행을 시작한다. 지난번 제인에게 카피 누명을 씌운 뒤 이번엔 디자인 파일을 일부러 삭제시켜 놓고 제인을 탓하는 작전을 벌인다. 파일을 삭제한 건 제인 씨밖에 없잖아요. 컴퓨터도 그녀가 가장 마지막에 만졌고요. 이에 패트릭 대표는 심각한 얼굴로 제인을 바라본다. 제인 씨 사실이야? 정말 이 중요한 파일을 삭제했어? 제인은 당황한 듯 황급히 고개를 젓는다. 아니에요. 저 절대 그런 일 하지 않았어요. 누군가 일부러 저를 모함하려는 거예요. 그 순간 도윤이 나타나 세리를 노려보며 말한다. CCTV 확인하면 되겠네요. 누가 파일을 삭제했는지. 세리는 당황하며 입술을 깨문다. 그날 밤 도윤은 CCTV를 몰래 확인하고 세리가 디자인 파일을 삭제하는 영상을 확보한다. 다음 날 도윤은 패트릭 앞에 증거를 제출한다. 이제 누가 진실을 감췄는지 명확해졌습니다. 제인 씨는 결백합니다. 이에 패트릭은 고개를 끄덕이며 세리에게 말한다. 우린 프로페셔널을 원하지 내부 파괴자를 원하는 게 아니야. 너 이 일에서 빠져. 세리는 분노에 치를 떤다. 그러나 그녀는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. 회사에서 쫓겨난 직후 기찬을 찾아간다. 도윤이 CCTV를 입수했어요. 내 말 안 들으면 이제 다 끝장이야.
강재인도 당신도. 기찬은 머리를 감싸며 한숨을 쉰다. 왜 이렇게 꼬여만 가는 거야. 한편 자영은 갑작스러운 감정의 폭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된다. 병실 한켠 승우는 그녀의 손을 꼭 잡는다. 어머니. 어머니 맞죠? 왜 이제야 알게 된 거예요? 미라는 병실 문 밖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며 눈물을 흘린다. 그녀는 중얼거린다. 내가 너무 늦게 너무 멀리 돌아왔구나. 그 시각 제인은 김한의 전화를 받는다. 나야. 말할 게 있어. 우리 다시 만나자. 너한테 사과하고 싶어. 제인은 침묵하다가 단호히 말한다. 사과는 당신 혼자 하는 거야. 나와 은호한테 남은 건 상처뿐이야. 앞으로 절대 우릴 찾지 마. 통화를 끊은 뒤 제인은 도윤을 바라보며 미소를 짓는다. 이제 조금은 내가 나 자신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. 그녀의 눈동자엔 더 이상 흔들림이 없다. 복수를 넘어 진짜 자신의 삶을 되찾기 위한 강재인의 여정은 이제 진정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었다. 그리고 아직 남은 진실은 단 하나. 황기찬과 강세리 그리고 은호 유괴의 마지막 퍼즐. 제인은 말없이 그 서랍 안의 봉투를 꺼낸다. 안에는 은호 유괴 당시 주고받은 지시문 그리고 지문이 남은 장갑이 있었다. 이제 끝내자. 내가 끝내줄게.